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소원합니다. 네, 하나님의 참 창조하신 섭리가 참 대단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 중에, 예, 지난주 중에 휴가를 보내고 왔는데요. 참 그 시간을 딱 보내고 딱 돌아와서 충주에 와서 짐을 풀었더니 세상의 날씨가 갑자기 확 시원해지는 거예요. 그 며칠 전만까지만 해도 좀 뜨거워가지고 아우 더워, 왜 이렇게 덥지? 올해 너무 덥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시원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갑자기 드는 생각이 뭐냐면, 내가 올해 봄에 오월에 이렇게 좀 그, 어, 심방을 하면서 과수원을 하시는 권사님하고 이야기를 나눴던 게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과수원 하시는 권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어, 올해는 많이 따뜻해졌기 때문에 어, 좀 농사가 잘 되겠네요. 과일이 잘 되겠네요. 했더니 이게 일찍 시작하면 일찍 끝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추석 때 이것을 좀 못 맞출 수도 있다. 시기를 못 맞출 수, 출하 시기를 못 맞출 수도 있다 라는 이야기를 하셨던 것이 떠올렸, 떠올랐습니다. 생각해보면 올해 좀 일찍 덥지 않았습니까? 그랬더니 일찍 시원해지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야, 이거 그냥 어떻게 안 끝나겠나, 이거 끝나겠나, 더위가 계속되겠나 생각이 들지만 어느 순간, 어느 순간 이 날씨가 정말 그 때에 맞춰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때에 맞춰서 더워지고 시원해지고 추워지는 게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섭리가 대단합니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자연과 이 섭리 가운데 여러분들이 그 섭리에 또 순종하시고 또 하나님의 섭리를 기억하시고 하나님 살아 역사하심을 마음 가운데 새기며 살아가시는 복된 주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선교사님께서 보내주신 영상을 이제 딱 받았는데 상, 상태가 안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저 먼 나라에서 날아온 영상이라서 인터넷 사정이 좋지 않아서 굉장히 화질이 좋지 않았죠. 좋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 전달되는 메시지를 여러분들께서 잘 들어, 들으셨을 것 같습니다. 지금 떠오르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선교사님께서 하신 이야기 중에 그 사역이 아이들을 키우는 사역이에요. 아이들에게 뭘 가르치냐면 가치관을 가르치는 사역입니다. 무슨 가치관을 가르쳐 줍니까? 이 나라의 가치관, 대한민국의 가치관이 아니고요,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 성경의 가치관을 가르치는 사역을 하시는 거예요. 지난주에, 지난주 이십일 일 오후 예배 때 설교하셨던 유광수 선교사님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 선교사님께서는요, 과테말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사역을 하셨는데 많은 학교에 성경적 가치관을 가르치는 그 교육 과정을 도입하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터미널에 이렇게 모셔다 드리면서 좀 잠깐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아니, 어떻게 성경을, 그죠?
이 믿지 않는 나라에 뜬금없이 성경을 가르치는 거예요. 교육과정, 정규 교육과정에 어떻게 성경을 가르치셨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정확하게 이 성경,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성경을 가르친 것은 아니고 성경적 가치관을 교육 과정으로 넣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 이 남아공에서도 그런 사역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성경적 가치관을 가르칠까요? 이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것이 좀 당연하다고 생각이 되지만 아직 알지 못하는 많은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이 아닌 세상적 가치관으로 살아가기 때문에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요, 성경적 가치관, 성경적 세계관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우리 자녀들에게 그 가치관을, 세계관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세상이 어떻습니까? 굉장히 자유분방해요. 너도 맞고 나도 맞대요. 그러다 보니까 이 성적으로도 굉장히 자유분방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부끄러움이 없어요. 세상에 이미 동성애에 대해서 굉장히 관대해져서요, 내가 동성애자다라는 것을요 스스럼 없이 드러내고 있습니다. 방송에 나와서. 뿐만 아니라 영화나 드라마에서 동성애자가 아주 거리낌 없이 나오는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도 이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학생들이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여러분 아마 분별이 되실 것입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 우리는요, 더욱 성경적 가치관을 지키고 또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은요, 이 죽음에 대한 가치관을 잠깐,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나누고자 합니다. 이 죽음이라는 것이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오늘 뭐 십오 분, 이십 분의 이 시간에 모든 것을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그러나 저는 중요한 한 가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나누고 여러분들과 함께 깊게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따 설교 마무리 때 이 한 가지가 뭔지 <laughs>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죽음, 죽음에 대한 올바른 가치관을 가지는 것이 참 중요한데, 여러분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끔 가다가, 많은 분이 그러진 않으세요. 가끔 가다가 장례를 마친, 이 가족의 장례를 마친 어떤 이 교인분들이요, 물어볼 때가 있어요. 목사님, 삼우제 드려도 되나요? 목사님, 사십구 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거의 없어요. 그런데 가끔 계셔요. 근데 저는 정말 다행스러운 건 뭐냐면 그렇게 물어보시는 게 참 다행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들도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고는 있지만 이 죽음에 대해서, 장래에 대해서 올바른 배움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이게 뭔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삼우제 뭔지 아십니까? 찾아봤더니요, 저도 이번에 찾아봐서 알았습니다. 장례를 치른 뒤에 어, 삼 일째 지내는 제사라고 말합니다. 왜 삼 일째 지내냐면 고인의 넋이, 고인의 혼이요, 편히 쉴 수 있도록, 좋은 곳 갈 수 있도록 제사를 드려서 넋을 달래주는 거예요.
드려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예, 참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것은 참 의미 없는 일입니다. 오히려 그냥 이것은요, 어, 삼우제는요, 좀 굳이 뭐 뭔가 좀 생각하고 싶다면 첫 성묘, 첫 성묘, 첫 추도 예배 이런 식으로 바꿔서 좀 그 모든 장례를 마치고 함께 가족들이 모여서 고인을 생각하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거나 예배하는 것으로 대체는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사십구 제입니다. 사십구 제는요, 불교식 장례 의식인데요, 고인이 죽은 후에 어, 초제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일곱 번을 드리는 제사예요. 그러니까 사십구 일 동안 이 혼이 구천을 떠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혼이 좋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칠 일 동안 칠 일에 한 번씩 일곱 번의 제사를 드림으로써 좋은 곳에 보내드리는 제사라고 합니다. 철저히 불교적 세계관에 근거한 제사입니다. 따라서 이것은요, 우리 기독교에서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 그 영혼은 이미 주님 품에 안겼거나 또 안타까운 마음으로 좀, 예, 좋지 않은 곳에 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제 아셨으니 올바른 그 우리 성경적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 떠나간, 먼저 떠나간 가족들이나 또 다른 사람들을 추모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이 기록된 십일 장은요, 이렇게 시작합니다. 십일 장 일 절에 보니까 어떤 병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자매 마리, 마르다의 마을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사람들이요, 사람이 누구냐면 베다니에 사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형제 나사로입니다. 그런데 그 나사로가 병들었다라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누가 병들었으니까 또 이 예수님과 친분이 굉장히 있었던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 누이였던 마리아와 마르다가 예수님께 사람을 보내서 속히 오셔서 병든 나사로를 좀 고쳐주십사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당연하죠. 네. 눈먼 자를 보게 하시고 앉은뱅이를 일으키시고 어떤 병 걸린 자들도 다 낫게 하시는 예수님께 이것을 부탁하고 이것을 의탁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것은 뭐냐면 이 이야기를 전해들은 예수님의 반응입니다. 너무 야속해요. 예수님께서는요, 십일 장 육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사로가 병들었다 함을 들으시고 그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유하시고 라고 말해요. 너무 야속하지 않아요? 아니 지금 병 들어가지고 시간 한 시가 급한데 빨리 오셔서 병 낫게 해주시고 함께 기쁨으로 재회를 해야 되는데 예수님께서는 이틀을 더 유하시면서 시간을 끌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더 심각한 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는요, 나사로가 죽은 다음에서야 발걸음을 옮기셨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라고 말합니다. 하루 이틀도 아니고 나흘째 예수님께서 도착하신 거예요.
또 더 기가 막힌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 그 당시에 거하시던 예루살렘하고 나사로가 살던 베다니하고는요, 거리가 그다지 멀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직선거리로는 대략 한 이, 삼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된대요. 뭐 이렇게 꼬불꼬불 길 따라가도요, 삼 킬로미터 혹은 사 킬로미터 정도면, 아무리 멀게 잡아도 오 킬로미터 정도면 충분히 도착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오 킬로미터 혹시 걸어보셨나요? 아무리 천천히 가도요, 반나절이면 가요. 아침에 출발하면 점심때쯤 도착할 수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거리를 그렇게 바로 걸어가지 아니하시고요, 천천히 느릿느릿, 좀 죄송합니다. 이런 표현 쓰면 안 될 것 같지만 어, 죄송합니다. 좀 야속한 마음에 이런 표현 써보고 싶어요. 굉장히 민기적 민기적 하시면서 천천히 가신 거예요. 얼마나 야속해요. 아, 주님 빨리 오셔야지 왜 안 오세요? 나흘 만에 도착하셔서 도착하셔서 만난 마르다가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요, 예수님을 향하여서 달려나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니 예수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무슨 소리입니까? 원망 섞인 말이에요. 아니, 예수님께서 진작 빨리 오셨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이요, 참 마르다의 심정을 표현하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십칠 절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다 말씀하신 뒤에 맨 마지막에 내가 믿나이다라고 말을 해요. 내가 믿나이다. 무엇을 믿습니까? 오늘 본문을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여러분 믿으십니까? 갑자기 좀 웃긴 말이 튀어나오네요. 믿으십니까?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 물음에 우리가 그동안 그냥 가르쳐 온 거예요. 습득한 거예요. 누군가가 목사님이 제단에서 믿습니까 하면 무조건 아멘이에요. 고민할 것도 없어. 어? 아, 이상한데? 아, 뭔가 좀 궁금한데 이게 아니라 무조건 아멘으로 훈련받아가지고요. 여러분 진짜 믿으십니까? 와, 이러면 곤란한데. 여러분, 제가 어느 날 지난주에 휴가를 보내면서 어, 책을 한 권 잠깐 다 읽지 못했고요, 조금 읽었어요. 이렇게 하니까 막 휴가 때 책 보나지고 그냥 <laughs> 그렇게 보이는데 잠깐 봤어요. 쫙 짧게 봤는데요, 이어령 선생님의 이어령의 마지막 수업이라는 책이었습니다. 이어령 선생님이 이제 주님 품에 안기셨는데요, 죽기 전에 김지수라는 작가분이 이어령 선생님을 인터뷰하면서 그 내용을 기록한 것인데요, 거기에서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시는 문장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죽음을 죽여버렸습니다 라고 표현하시더라고요. 어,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아, 맞다.
아, 내가 죽음을 죽여버렸구나. 이게 무슨 소리냐면 조금 의미가 조금 이상하긴 하지만 우리는 죽음을요 없애버렸다는 거예요. 죽음을 우리 삶의 자리에서 치워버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음을 치워버릴 수 있습니까? 이 자리에서 죽지 않으실 분 계세요? 이 자리에서 나는 절대 죽지 않을 것입니다. 나에게 죽음을 찾아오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확신하는 분 계십니까? 우리 모든 사람들은요, 태어났으면 반드시 죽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어느 순간 이 죽음이라는 것을 지극히 당연한, 지극히 완전한 이 죽음이라는 것을요, 우리 삶 속에서 치워버리려고 애를 쓰는 거예요. 죽음을 지워버리려고, 죽음을 치워버리려고, 내 삶 속에서 없애버리려고 애를 씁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요, 이 죽음이라는 것을요 멀리 떨어뜨려 놓고 보는 것이 아니라 아주 가까운 곳에 두고 날마다 생각하고 날마다 묵상하고 날마다 붙잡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을 통해서 우리들이 이룰 수 있는 구원이 완전히 이루어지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살아있어서도 구원받습니다. 여러분, 구원받으신 하나님의 백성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으면 반드시 천국 가요. 믿으시죠? 이 자리에 지옥 가실 분 안 계시죠? 모든 믿는 사람들은 다 천국에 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에게 있어서 죽음은요, 천국에 들어가는 통로인 거예요. 문입니다, 문. 그러면 우리가 이 죽음이라는 것을 멀리해야 될까요? 두려워해야 될까요? 지워버려야 할까요? 아닙니다. 우리들은 죽음을요, 가까이 생각해야 돼요. 항상 품고 살아야 돼요. 난 죽으면 천국 간다. 난 죽으면 하나님께서 품에 안아주신다. 그 마음을 가지고 담대한 마음으로 죽음을 대하고 또 우리 주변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최선을 다하여 살다가 주님 품에 안긴 그 사람의 죽음을, 물론 지금 당장의 이별은 너무나 슬프고 안타깝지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그것을 축하해주고 또 부러워하며 또 담대한 마음으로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마르다와 마리아는요, 이 죽음에 대해서 온전히 가지고 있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누구의 모습입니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기서 이 나흘이라고 했는데, 나흘이라는 시간이요, 참 예수님께서 교묘하게 맞춰서 오셨더라고요. 유대의 민간 신앙에서 이 사람이 죽으면 그 영혼이 삼 일 동안 그 육신, 시체, 시신 주변을 맴돈대요. 다시 돌아가고 싶은 열망이 있어서. 나흘째가 되면 떠나간다는 거예요. 그럼 예수님께서 굳이 왜 이때 오셨냐면 유대인의 민간 신앙, 그러니까 여기 모든 다시 살아날 수 있으리라는 희망을 날려버리고 오신 거예요. 완전한 죽음 이후에 오신 것입니다. 영혼이 이미 떠나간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때 찾아오신 거예요. 그리고 또 이때가 되면 시신이 이미 부패해서 냄새가 많이 나는 거예요. 절대 다시 살아날 수 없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신 거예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삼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왜 눈물을 흘리셨을까? 분명히 나사로는 다시 살아날 줄로 믿는데 예수님께서 다시 살리실 텐데 왜 눈물을 흘리셨을까? 나사로를 위한 눈물이 아니고요, 그 자리에 모여서 나사로를 기억하며 통곡하는 사람들, 그리고 죽음 앞에 안타까워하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신 것입니다. 그 슬픔에 공감하시면서 흘리신 눈물이고요. 또 한편으로는요, 여전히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품지 못하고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을 오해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안타까운 심정으로 바라보시면서 눈물을 흘리신 거예요. 물론 갑자기 떠나가면 굉장히 슬퍼요. 저도 최근에 좀 한 비보를 들었는데 제가 친하지는 않습니다. 저와 같은 시기에 공부했던 한 후배 전도사님이 교통사고로 주님 품에 안겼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아이가 여섯 살이래요. 이런 죽음 굉장히 안타깝죠. 너무 슬퍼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들어 참에 따라서 칠십 대가 되고 팔십 대가 되고 혹은 내 몸에 병이 들고 이곳저곳 몸이 망가졌을 때, 여러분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이 육십 대 이상, 칠십 대 이상 되셨을 텐데 여러분 죽음을 생각하실 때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제가 바라기는요, 담대하게 죽음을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포기하시라는 뜻이 아니에요. 이게, 아유, 내가 살아서 뭐 하겠어, 이런 의미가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죽음을요, 두려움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가는 문으로 바라보시고 그 죽음을 담대하게 받아들이시는 모습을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영혼을 거두어 가시기 전에요, 다 준비하시는 거예요. 보여주시는 거예요. 담대하게 준비하는, 담대하게 기다리는 그 죽음을 기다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여러분들의 자녀에게, 여러분들에게, 이웃에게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믿는 우리의 가족이 먼저 주님 품에 안겼을 때 슬프죠. 굉장히 슬프죠. 저도 제 아내나 혹은 이제 가까이에 있는 신앙의 동료들이 먼저 주님 품에 안기면 굉장히 슬플 것 같아요. 너무 안타까울 것 같아요. 그런데 우리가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통곡하고 똑같이 그저 슬픔 가운데 잠겨 있고 똑같이 소망을 잃어버린다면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이 땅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능히 감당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죽음에 관하여 말씀드리고 싶은 단 한 가지는 무엇이냐면, 우리 죽음 이후에 하나님 나라가 약속되었다는 것을 기억하고 반드시 확신하고 믿고 그 너무나 좋은 초, 천국, 천국 가고 싶으시죠?
안 가고 싶으세요? 천국 가고 싶으시죠? 거기 가면 안 아프대요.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도 없고 사랑밖에 없대요. 거기 가면 가장 아름다웠던 시절로 얼굴이 돌아간대요. 주름 다 펴지고, 응? 아팠던 무릎 다 사라지고요. 앞으로 구르고 뒤로 구르고 좌로 구르고 우로 구를 수 있어요. 또 예배가 지루하지 않아요. 하나님께 찬양하는 게 멈춰지지가 않아요. 기쁨과 감사가 충만해서 저절로 찬양이 나오고 예배가 나오고 하나님 앞에 기쁨 가운데 있는 그곳입니다. 얼마나 기쁩니까? 여러분, 그곳을 가는데 그곳을 망설이며 갈 수는 없어요. 빨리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런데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삶을, 이 사명을 다 완수해야 불러주시겠죠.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에 대하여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죽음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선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이 나사로의 비보를 듣고요, 예수께서 들으시고 이르시되 이 병은 죽을 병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함이요 하나님의 아들이 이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물론 결국에는 나사로가 되살아났지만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서 드러내고자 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죽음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좀 용서하고 들어주세요. 여러분들의 가족, 사랑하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죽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복된 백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니, 슬퍼요. 저도 슬플 것 같아요. 담대하게 이렇게 아멘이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거예요. 십일 장 사십이 절에 한 번 더 말씀하십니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나사로의 죽음을 통해, 나사로의 부활을 통해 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것과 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을 믿게 하기 위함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장례식을 통하여, 여러분들의 죽음을 받아들이는 모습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 역사하심이 선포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담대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을 통해서, 아, 저분은 진짜 구원받았구나. 야, 저분 죽음을 정말 담대하게 받아들이는 모습을 보니까 저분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는 진짜 있구나. 이것을 보여주는 복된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여나 너무나 슬퍼요. 너무나 슬프고 괴롭지만 여러분들의 가족, 가족들 혹은 가까운 이웃들이 하나님의 품에 먼저 안기는 모습을 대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통하여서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심과 예비하여 주신 천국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또 귀한 복음을 여러분들이 그 땅 가운데 선포하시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삶의 모습을 볼 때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모습, 여러분들의 자녀의 모습, 여러분들의 가정의 모습을 바라보면서요, 진짜 하나님 계시는구나, 정말로 하나님 살아 역사하시는구나, 뿐만 아니라 천국은 반드시 있구나, 이것을 보이시고 증거하시는 복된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꿈꾸시고요. 여기 이 땅에 소망 둬서 뭐합니까? 여기 이 땅에 소망 둬서 뭐해요? 죽고 올라가면 다 끝나요. 여러분들이 아끼고 정말 모아두고 그거, 여러분 죄송합니다. 주님 품에 안 계시면요, <laughs> 여러분들이 하나도 못 써요. 여기에 미련 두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품으시고 하나님 나라에 여러분들의 가장 중요한 마음을 두시고 보화를 두시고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귀한 삶을 살아가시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담대히 승리하시며 살아가시는 복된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족에도 가정에도 주님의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또 그 마음 가운데 심겨지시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